법회 보러 가요. 부처님 계신 곳에 기분이 좋아 저절로 랄랄라 하하하하. 찬불가도 부르고요. 법우들도 만나요. 법회 시간 너무 좋아. 일찍 서두르지요. 관세음보살 노래 부르며 전량해 갑니다. 관세음보살 노래 부르며 전량해 갑니다. 사랑해요 부처님. 걸을 수 있도록 발을 주시고 글 쓰고 만질 수 있도록 손을 주셨네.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주시고 아름다운 것 볼 수 있게 눈을 주셨네. 부처님이 언제나 아껴주시니 정말 기분 좋아요. 사랑해요 부처님. 걸을 수 있도록 발을 주시고 글 쓰고 만질 수 있도록 손을 주셨네. 들을 수 있도록 귀를 주시고 아름다운 것 볼 수 있게 눈을 주셨네. 부처님이 언제나 아껴주시니 정말 기분 좋아요.
우리 들고 쏘면 안 돼요. 자, 전부 집중! 주목! 저 보세요. 요걸 땅바닥에 오른손으로 딱 대고 왼손으로만 이렇게 눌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해줄 수 없어요. 자기 거 자기가 해야 되고 방향을 앞쪽으로 해야 멀리 가겠죠. 선정을 하면은 위로 갔다가 제자리에 내려오는 거예요. 알겠죠? 앞쪽으로 방향을 해서 오른손으로 앞장을 하고 왼손으로 눌리는 거예요. 이렇게 탁 눌려서 제일 멀리 가는 부모님이 1등, 두 번째 2등, 3등, 4등, 5등까지 합니다. 5등까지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자, 우리 저기 준비해.
주먹으로 해주면 알아. 난 핵불먹으로 해줘봐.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너 못 쏩니다.
조금만 이게 멀리 가야 돼. 이건 안 나간다. <laughs> 자, 준비됐어요? 자, 카운트다운 우리가 카운트다운을 5부터 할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사이사이 뒤에 있는 부분이면 불리합니다. 멀리 갈 수가 없어요. 예. 사이사이 다 들어와야 돼. 예.
같이 하면 이름 한 사람씩 해야 돼요.
같이 해야 돼, 같이.
같이 하면 누가 쏠지 모르잖아.
알지? 아, 누가 썼는지 몰라?
아, 이름이 안 적어서.
아, 이름이 안 적혔어. 자기 이름 다 적어야지, 이러면.
아, 진짜
자기 이름이 다 적혀 있어야 돼. 그래, 누구 건지를 몰라. 한꺼번에. 준비됐으면 시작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5, 4, 3, 2, 1, 발사!